체자레, 추기경의 둘째 딸 이야기를 들었느냐? 신앙심이 드높다. 산 카를로를 구했다. 역시 추기경의 자식이다. 에트루스칸 왕국의 모두가 그 소녀를 칭찬하더구나. 음, 체자레, 너는 반드시 배우자로는 인덕이 높은 사람을 만나야 돼. 너는 왕이 될 사람이니까.
어머니, 정신 좀 차리세요. 알폰소가 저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제가 무슨 수로 왕이 됩니까? <laughs>
또, 또 삐딱하게 군다. 내가 늘 말하지 않았니? 네 아버지는 너를 사랑하셔.
그렇게나 절 사랑하셔서 봉토조차 없는 궁정 귀족작이나 하나 덜렁 내리신 겁니까? 그것도 고작 백작을!
내 배를 빌려 나온 녀석이 어디다 대고 감히 어미한테 큰 소리를 내. 너는 왕이 될 거야.
치.
폐하께서 그 아이에게 푸른 심해의 심장을 하사하실 거라는 이야기가 들려와. 푸른 심해의 심장. 이 어미가 그걸 왜 가지고 싶어 했는지 알아?
압니다. 알아요. 어머니의 점성술사가 한 말 때문이죠.
그래. 푸른 심해의 심장을 가진 자가 왕이 된다고 했어. 내가 왕의 여자가 될 거라는 것, 네가 아들일 거라는 것, 모두 다 그 사람의 예언대로 되었다. 그러니까 다 너를 위한 거야. 푸른 심해의 심장을 가져와.